남자는 치면 호랭이를 뽑아야지 치다 보니까.
아, 지금 누나 치는 거야, 누나? 누나 한번 쳐봐요.
왜요?
예?
왜?
한번 쳐보세요.
아, 내 차가 아니라.
아니, 근데 누나 저기 뭐야, 그 골프장 가면 누나 타수가 어떻게 나오는데요?
골프장을 안 가본 지 하도 오래돼서 모르겠네. 이 남자차가 좀 강, 이 차는 좀 강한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그냥?
쳐봐요. 오.
나이가 많아.
호비리님 수행하세요.
뭐요? 아, 다.
이번 홀은 파 포홀입니다.
네. 어, 네 명. 좋아요. 아이, 날렸다. 아이, 또 승부욕 발생. 신랑이 안 되겠네.
아무도 안 계셔서 하는 얘긴데 우리 회사 그 주임님이라 이렇게 저기 형님들이 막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진짜 좋은 사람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달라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물어본 건데 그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조건이요.
조건?
예. 아니 그랬다고 매칭도 안 맞는 사람은 그냥 아무나 막 데리고 와서 이렇게 그냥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뭔가 조금
음. 뭐, 그거 뭐 골프 친다니까 좋고, 뭐 경제적인 능- 능력, 경제적인 능력도 돼야 되고, 뭐 기본적인 거?
아 골프 치는 예, 골프 치는 사람 괜찮고. 예? 예, 예, 예.
뭐 성격 괜찮고, 뭐 인물은 그렇게 안 봐요, 저는. 보긴 보는데, 뭐, 저, 저,
아, 아 그냥 저기 키, 키만 조금 되고
키는 이제 좀 나보단 커야지.
그래요. 근데 이제 그냥 뭐 뭐 그냥 그냥 어쨌든 보통 이상이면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뭐, 뭐 연예인을 보는 게 있어요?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외모를 너무 많이 많이 본다는 건 아니죠. 얼굴을 그냥.
아이, 그럼. 첫째, 남자는 능력하고 성격이지, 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엄청 많은데?
엄청 많다고?
예? 아, 우리 회사에 다 남자들밖에 없잖아요.
음.
아니, 사- 맞다. 사장님, 연하는 어때요, 연하?
연하?
예.
연하도 뭐 맞으면 성
아니, 많이 연하는 말고, 그래도 뭐 한 사십 대 뭐 중후반, 그죠?
후반 정도는 돼야지.
사십 대 초반요?
후반, 후반.
아, 후반요?
너무 많이 차이 나면 싫대요.
예, 예, 예. 우선 누나 그거 먼저 얘기해줘? 여동생이 보고 온 거? 여- 이제 여동생이 촬영하는데 보고 왔는데 결혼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돌팔이지. 나는 결혼에 엄청 관심 많은데 그 돌팔이가 결혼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야, 나보고. 그러니까 그건 잘못 알은 거고, 어, 어쨌든 돌팔이 같아요.
아니, 근데 일단 오행이, 일단 오행이 잘 갖춰졌어.
예. 오행?
응.
오행이 뭐지? 다섯 가지 행동?
아니, 아니, 아니.
오행이 뭐더라?
목화, 토, 금수. 목화, 토, 금수.
나무, 뭐, 흙, 이런 거 말하는 거잖아.
음, 음, 음. 일단 다 있어.
불, 뭐, 흙, 예.
이 세 가지, 이 지금 씨를 빼고 세 가지의 이 오행이 다 있다는 거는 사주 자체는 나쁘지 않다는 거야.
예. 예. 아, 그래요?
응.
근데, 너는 여자 얘기는 안 나오고, 여자 얘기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어느, 저- 어느 이제 사주가 치중돼 있는 거는 내가 잘 봐.
예. 아, 뭐, 뭐,
한쪽으로 뭔가 강, 이제 수가 강하던가 화가 강하던가 그런 건 잘, 어, 음, 토가 강하다든가.
아, 불이 강하던가, 뭐, 이렇게. 아, 물이 강하던가, 이런 거?
어, 근데 이렇게 오행이 잘 갖춰져 있는 사람은 일단은 기본은 되는 거야.
예. 예.
기본 사주는.
아,
누가 오행이 다 갖춰줬어?
경민이.
저요, 저.
결혼 안 해서 그래.
근데 여자는 안 갖춰져 있는데 왜 여자가 안 갖춰져 있지?
그러니까 지금 사주가 골고루 잘 갖춰져 있고 몸이 음, 나쁘지 않은데.
예. 아, 그래요?
음.
여자 운수가 안 좋아요, 조금?
이 남자한테는 이 정편제가 여잔데 너무 늦게 온다.
예. 아, 아, 여자가 늦게 온대요?
대운에서. 시원, 시원하고.
뭐요? 오십구 세에 오는 거야?
대운, 대운에서는 그래.
아, 대운? 큰 운이요?
응, 십 년 후. 십 년.
그럼 오십구 세면 이제 회사 그만둘, <laughs> 그만둘 때쯤 돼가지고 뭐 로또 맞던지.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이 정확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내 말 믿으면 안 돼.
아, 그러면 십 년 안에 코인이 대박 나는 거구나. 십 년 안에. 누나, 그럼 여기 사장님 건 어때요? 사장님 거 봐셨어요?
나야 끝내주지.
아, 우리 사장님.
쟤들은 사업해야 돼.
사장님. 사장님, 우리 회사에서 난리 났어. 사장님, 사장님 보고요.
없어요.
아, 진짜로요? 예? 아니, 소개시켜달라고 난리 났다니까, 진짜 사장님?
됐어요. 어, 이상하게 또 친데.
아, 알겠, 알겠습니다. 오늘 쉬는 날인데 우리 옆 동네에 중국집이 생겼네. 홍반점? 오늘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음, 육천 원인데 푸짐한데 육천 원인데. 음, 한번 먹어볼게요. 짜장면.
죽여준다. 죽여줘. 아, 육천 원짜리 짜장. 음, 음, 맛있는데요? 와, 공깃밥 공짜, 공깃밥 공짜, 무한리필. 오. 밥을 넣고, 와, 이게 양념이 좋네. 음, 맛있어. 양념이 좋고 맛있어. 어, 먹을만한데. 아, 짜장밥을 넣어볼게요. 음, 음, 맛있어. 음. 여기요?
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어우, 짜장면 진짜 맛있네요. 어우. 그럼 생긴 지 얼마나 됐어요, 여기요?
여기 구월, 네, 구월 달에 시작해.
얼마 안 됐죠? 아, 구월 달에요?
네, 네.
예, 예.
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 씨발 물이 또 뿌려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제가 직접 여자 테이블로 가는 수밖에. 부킹도 존나 안 해주고. 아, 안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출발하겠습니다.